난 가만히 있으면 돼?
어, 가만히 있어.
어, 알았어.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오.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오.
어때? 넘어올 것 같아?
이미 나가. <laughs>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여섯 시간 너 말이 되냐 지금? 아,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오빠, 그렇게 화나면 가슴 만질래?
음. <laughs> 외로울 땐 날 불러.
이제 게스트분들도 많이 만나보셨는데 어떠세요, 지금?
아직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나는 아직 목마르다. 그런 느낌? 항상 좋아요 눌러주시는 구독자기님들 너무 감사하고요. 뭐 구독은 꼭 안 하시더라도 뭐 영상 보시고 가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사랑해 주세요. 예. <laughs> 전 아직 성장기입니다. 불러볼까? 자, 오늘의 게스트분 나와주세요. <laughs> 야, 와!
재용 오빠,
<laughs> 와우, 네, 너무 좋아요.
오랜만에 보니까 어때요? 우리 엄마가 해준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거 어때?
<laughs> 어떻게 지냈어?
맥심 모델 되고 여러 가지 유튜브 예능이나 뭐 스케치 코미디 같은 것도 촬영하고 이러면서 연기도 좀 해보고 하면서 그러면서 지냈어요.
오,
이게 다 재용이 덕분이 아닌가. 독한 재용이?
우와,
우리 재용 오빠 덕이 아닌가.
와,
<laughs> 아, 그리고 디제이 데뷔도 했어요.
아 진짜?
네, 그동안 맞아요. 그때 말했던 거 디제이 데뷔도 아주 성공적으로 마쳐가지고.
아. <laughs>
네. 아, 근데 저는 사실 약간 서운했어요.
왜, 왜, 왜?
아, 저는 조회수가 제가 제일 많이 나왔으니까 보조 엠씨로 불러주신 줄 알았는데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네가 이거 주인장 해도 돼.
아, 에? <laughs> 에? 아, 제 거 되는 거예요? 아, 그럼 독한 다연이로 바꾼 거예요?
<laughs>
아, 바꿔주세요. 독한 다연이로.
어.
<laughs> 네.
가끔가다 내가 지나가면서 기침만 하고 갈게.
네. 아, 아, 저...
<laughs>
그때 인스타 릴스 조회수 되게 많이 나왔거든요.
맞아요.
이백육십만
오! 우와!
밸런스이 나온 것만.
와. 우리 엄마가 해준 거 제일 맛있는 거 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좋아가지고 댓글이 아주 막 장난 아니다. 맛있겠다. 네. <laughs> 우리 엄마 해준 게 제일 맛있겠다 이런 의미인 거죠. <laughs> 근데 제가 그때 구십구 금 색댄 일 티어로 제목 나간 거 아세요?
어, 구십구 금.
네. 근데 제가 그때 구십구 금 색댄을 제대로 좀 못 보여드렸더라고요.
우리 <laughs>
그럼 좀 보여드릴게요. 좀, 좀 보여드릴게요.
아.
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좀 보여드릴게요.
알았어.
아, 아, 보세, 보여드릴게요.
와. 알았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아니, 구십구 금 색대니 이 정도는 해야지. 네.
I love the way my body's moving to the beat. I love the way you're slowly getting close to me. I love the way my body's moving to the beat. I love the way you're slowly getting close to me. I love the way my moving to the I love the way you're slowly getting close to me. I love the way my body's moving to the beat. I love the way you're slowly getting close to me. I feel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손잡이 댄스라고 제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손잡이를 준비해 왔어요, 또.
Voy donde quiero con cualquiera, donde sea, papi. Voy donde quiero con cualquiera, donde sea, papi. Voy donde quiero con cualquiera, donde sea, papi.
뭐?
Voy donde quiero con cualquiera, donde sea, papi. Voy donde con cual, donde sea, papi.
우와.
Voy donde con cual, donde sea, papi. Donde con cual, donde sea, papi. Voy donde con cual, donde sea, papi.
<laughs> 와! 아, 놀래라. 와. 진짜 춤을 되게 잘 춘다. 맛깔나게 춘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 내, 어, 고맙다는 말이야.
남심저격. 제가 또 치어리더 출신이어가지고 그런가?
어? 그러니까.
<laughs>
운동선수한테 대시 받아본 적은?
현역 때는 한 번도 없어요.
그러면 후회는 있었던 거야?
네?
그 후에는?
네?
<laughs>
없진 않아요.
그렇지? 연애 기간은?
짧았어요. 이렇게.
짧았어.
예.
유명한 사람이야? <laughs> 좀 더 더 짓궂으려면 축구, 야구, 배구, 농구.
뭐 그렇게 유명하진 않았어요. 네.
<laughs>
어, 아, 네?
배구네!
아니야. <laughs>
배구다, 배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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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구. 근데 되게 <laughs> 외로울 땐 날 불러.
진짜 어질어질하다. 네. <laughs> 오빠, 그럼 내가 오빠한테 나만의 플러팅 기술을 한번 알려줘 볼까 하는데, 사귀기 전과 사귄 후.
음, 좋아. 난 가만히 있으면 돼.
어, 가만히 있어.
어, 알았어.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오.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오.
어때? 넘어올 것 같아?
이미 다
<laughs> 플러팅 성공!
이거를 못 느끼는 남자가 어디 있겠어.
어쩐지 다 넘어오더라고.
음, 난 진짜 행... 음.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사귄 후에.
사귄 후에 약간 온도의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응. 아, 그럼 사귄 후에 여섯 시간을 늦었어.
여섯 시간.
밖에서 한판대 동파 오는 날인데 거기서 이제 기다렸어.
야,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여섯 시간 너 말이 되냐 지금? 어? 뭐 지방 살아?
오빠, 내가 미안해.
아, 나 진짜. 아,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오빠, 그렇게 화나면 가슴 만질래?
음.
<laughs> 너무 좋아하네. 바로 풀리네. 두 번째도 성공. 어때, 오빠?
나 같으면 보는 사람 없는 데서 이렇게.
아, 아, 어딘가 가? 아, 어딘가 가?
어, 어.
어. 내가 이제 저번에 공공년생 댄스랑 한번 가르쳐줬었잖아.
야,
이번엔 또 엠지들의 신조어를 내가 가르쳐주고 싶은데 어때? 한번 배워볼래?
음, 배워볼게.
최세건.
최근 섹스 언제?
어? 어, 이거 어떻게 알아? 아, 그래서 언젠데?
어?
그래서 언제냐고 <laughs> 물어봐도 최세건.
그래서 언제는 되게 슬프다.
어. 아, 아. 괜찮아. 나도 항상 얘기하지. 스파이더걸이야.
음.
칙칙. 거, 거. 선색후사.
아!
아!
먼저 섹스 후에 만난다. 그 얘기 아니야?
오. 잘하네. 엠지네.
자만추.
어? 자만추가 뭔데?
자고 만나면 주잖아.
어! 이거 내가 낼라 그랬는데 이걸 안다고? 대박. 그러면 속궁합이 진짜 너무 잘 맞는데 정말 별로. 속궁합이 정말 안 맞아. 근데 나머지 진짜 완전 꿈에 그리던 이상형이야.
후자.
어? 오.
그거는 맞춰가면 되는 거니까.
오, 갑자기 자세가 되게 자신감 있어졌네.
아니, 허리가 불편해서 오해하지, 오해하지 마, 오해하지 마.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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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자신감 있어져가지고, 아, 맞춰가면 되니까.
오해, 오해하지 마.
이렇게.
뭐 겸손하게 얘기할 필요는 없잖아.
오. 아. 그럼 나도 같이 겸손할 필요 없어.
아, 너는, 아,
그럼 나도 겸손하지 않아도 돼.
음.
<laughs> 반대로 그러면은 다현이한테 질문해 볼게.
응. 응, 응, 응.
선색 후사 어떤 편이야?
응. 나, 어, 나 되게 보수적이야.
왜?
근데 이제는 조금 안 그래 보려고 조금 노력도 해. 약간 이제 이 몸 한, 몸뚱아리 어차피 죽으면 다 썩어 문드러질 건데, 어, 좀 쉽지는 않더라고. 너무 오랫동안 스파이더걸로 살아왔으니까. <laughs> 연락 주세요.
<laughs> 작은데 강한 것과 큰데 약한 것.
<laughs> 아, 그럼 작은데 강한 거지.
오,
당연히. 물렁한 건 쓸데가 없어.
왜 쓸데가 없을까? <laughs>
그럼 경험을 해봐야지 아는데 경험을 하기가 조금 힘들잖아, 그치?
내가 경험을.
<laughs> 경험하기가 힘드니까. 어.
우후, 내가?
나, 어, 남자는 힘드니까 경험하기.
<laughs> 외로울 땐 날 불러.
음.
밸런스 게임 해볼 거예요.
내가 제일 힘들어하는 거.
하루에 세 번 매일매일 해야 돼. 그거랑 삼 년 동안 안 하기.
나는 하루에 매일 세 번.
헉? 감당할 수 있어? 하루에 세
감당 못하더라도 누가 죽든.
번.
<laughs> 누가, 야, 둘 중에 하나는 뭐 죽겠지.
어. 어. 근데 남자친구를 만나면 나는 우선 맨날 만나야 돼.
음.
맨날 보자고.
음.
지쳐서 도망간 애도 있었어.
지칠만도 하지. <laughs> 그게 감히 내 여자친구, 야, 이 내려도 안 되고 내리는 건 절대 안 되고 올리는 것도 안 돼.
아니 근데 한 판 돼. 여자친구 감기 걸려.
한파, 한파.
어, 지금 그, 그 독감 걸려가지고 막 죽을 수도 있어.
죽을 정도까지라고?
어.
안 돼, 그래도.
여자친구 죽는 걸로?
내가 갈 거야. 내가 얼어 죽기 전에 뛰어가면 되지.
아니 근데 못 가, 못 가. 못 가는.
왜 못 가? 야, 왜 못 가는 상황이 돼?
왜냐면 어, 못 가는 상황이야.
무슨 이 막장 드라마도 아니고.
점점 느려지고 어, 늘, 못 가는 상황이야.
자, 너는 이런 상황. 아니, 얘는 근데
응. 진짜 내 친구라면 괜찮아. 남자친구의 여사친이 그런 건 안 돼. 어.
어,
남친의 여사친이면은 씨.
어 이게 끼부린다.
어.
어, 또 그러네.
거의 열받지.
그렇게. 어. 그리고 뭐 얼어 죽을 것 같으면 심장 마사지부터 해야지.
어.
뭘 목도리, 목도.
어, 아, 심장 마사지는 해도 되는 거야?
아니, 그것도 안 되겠다. 못, 못 살 나라네, 이 나라. <laughs> 이걸 누가 만들어낸 거야? <laughs> 전에 왔을 때 우리 다연이 공약을 못 들어봤잖아.
우리 재용 오빠랑 같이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을 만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 어떨까.
그런 자리를 꼭 마련해 보도록 하자.
음. 어, 너무 좋지. 이번에도 진짜 조회수 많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 여러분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독한 재용이.
조태꾸알.
<laughs> 좋대꾸알.